예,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예, 어버이날은 지났지만 저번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지켰고 이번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예, 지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다 같이 묵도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가정의 복음을 위하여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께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는 일찍이 아버지 하나님 마귀의 자녀들이었지만 주님의 보혈로 구원하시고 오늘 복되고 거룩한 어버이 주일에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어버이에게는 효도하게 하시고 자녀에게는 믿음의 본이 되는 어버이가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가정의 복음을 예, 완성하기 위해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가정생활의 원리인 줄 알면서도 예, 실제로는 가정에서 정말로 우리가 부모님들을 얼마나 공경을 했는지 예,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오늘 이 한 시간에 예, 회개하는 시간을 예, 갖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부모님을 주시고 가정의 복음을 위하여 효도하라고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좋은 부모를 주시어서 정말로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태어났고 자랐고 배웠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이루어 아버지의 자녀까지 두게 해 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는 혼자 세상에 태어난 자와 같이 교만하였고 정말로 부모님께 감사하지 못한 아버지 하나님 그런 불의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부모님께서 안 드시고 안 입으시고 절약하여 저희를 가르쳤으나 그 은혜를 망각하고 제멋대로 살아온 허물을 고백합니다. 부모님은 저희를 위해 진저리 마른 자리같이 아버지 가라내시며 정말로 애지중, 애지중지 아버지 키우시느라 얼굴에 주름살만 남으셨으나 저희는 부모님을 무시하고 막말한 아버지 그 죄악들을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저희의 영혼을 아버지 낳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주변에 아버지 많은 노인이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자식으로부터 버려진 노인들이 있었으며 또한 아버지 자식들로부터 소홀히 여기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정말로 젊은이들이 노인들로부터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는다는 무서운 사실을 아버지 잊지 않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부모님의 허물이 있다면 덮어드리며 주님의 뜻 안에서 더욱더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시어머니를 정성을 다해 섬겼던 룻을 아버지 그렇게 룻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식의 도리를 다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아버지 하나님 험난한 세상에 일지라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아버지 다 지키고 정말로 주님의 마음에 아파한 자들로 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는 한국교회가 깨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종들이 분별해 깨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의식이 깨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께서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을 이 나라 이 민족의 대통령으로 세워주셨사오니 대통령으로서 선거 현장에서 했던 말들을 임기 중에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항상 그 마음과 생각을 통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청와대를 국민들에게 내어주고 용산의 대통령실을 옮겼습니다. 이제는 대통령실에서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찬양과 기도가 울려 퍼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기독교 국가로 우뚝 세워지는 자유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미 국민들이 뽑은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을 한번 믿어주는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렸던 그 비참한 사건이 다시는 이 나라에 존재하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를 이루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여당 야당 보수 진보 좌파 우파가 이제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에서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통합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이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부와 국민이 하나 되게 하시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공의로운 정책을 수립하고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으로 백성들을 돌아보며 자국의 이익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평화 안녕을 위하여 아버지 연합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 영역이 복음으로 개혁되어서 각 정당의 이익과 주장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아버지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기 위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정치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사 지혜를 주옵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충만한 밝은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은 이제 자기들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자가 하나도 없게 하시고 국민들의 삶을 위하여 자유민주주의를 위하여 힘쓰고 애쓰게 하시고 이제 우리나라의 경제가 국민들의 경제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역사 아버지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을 아버지 간절히 믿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남북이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남북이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 통일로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이 세상에 공산주의가 다 무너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차세대 교육과 부흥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세대 간의 이해와 사랑이 있는 가정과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있는 아버지 교회 교육과 자발적인 진리 탐구와 인격이 존중되어진 학교 생활과 다양한 사회 참여의 기회를 통해서 차세대 부흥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 이슬같이 순결하고 참신한 차세대들이 황폐한 이 땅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유치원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교회 아버지 교육이 개혁에 일어나 아버지 학교에 들어온 세상의 악한 영향들, 폭력, 음란, 동성애, 낙태, 타종교, 이단, 마약, 방기동 사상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간절히 바라고 소망을 합니다. 기독교 진리로 바른 교육정책이 수립되고 교육 현장에 크리스천 교사들의 스태프들을 일으키사 진리의 복음이 전파되고 교권과 신뢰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아버지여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의 저희들이 아버지 회개하며 기도니, 기도하는 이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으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속하시려고 저주의 가시채로 관을 쓰셨네. 아하, 주의 사랑 기꺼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운다. 네, 아멘, 아멘. 예, 교독문 칠십이 번 보겠습니다. 교독문 칠십이 번, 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이라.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너 낳은 아버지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머니를 기쁘게 하라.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이 시간.